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뮤념뮤상팀의 이수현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배리어 프리 공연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지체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공연 플랫폼이고, 이동이 어려우신 분들과 청각장애인 분들을 위해서 자막 제공과 극장 환경을 구현한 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저는 VR space 이제 리허설 플랫폼이라는 거를 제가 개발을 했고요. VR 기술과 이제 공연예술계에서 이제 장소를 좀 이제 직접 대관이 아니라 간접 대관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좀 개발하고자 해서 이제 VR 기술이랑 거기에다가 플랫폼 서비스를 이제 개입을 해서 이제 많은 소비자들이랑 이제 공간 소유자들이 서로 좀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기술들을 좀 많이 도입을 했습니다.
해외 라이센스 작품에 비해서 국내 창작 뮤지컬의 경쟁력이 낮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그걸 해결하는 방안으로 챗GPT를 선택을 했고요. 그걸 기반으로 생텍쥐페리와 에어하트라는 실존 인물을 모티브로 한 창작 뮤지컬을 개발했습니다. 네, 저희 작품을 개발하면서 막연함이나 막막함을 많이 느꼈는데 대학 예술창업 활성화 지원 사업을 통해서 멘토분들의 조언도 많이 얻을 수 있었고 또 예비 창업자로서 경쟁력 있는 작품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수업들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배우들과 이 배우를 준비하는 입시생들을 위해 체계적인 준비 운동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는 단계에 있습니다. 저희 작품은 이제 첫 번째 모빌리티 운동부터 시작해서 이제 부상 방지부터 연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제 viewpoint 훈련법까지 이렇게 체계적으로 잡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한 이유는 저희가 실제로 배우 활동을 하다 보면서 준비 운동을 하는데 체계적인 것들이 많이 부족하고 그런 걸 느껴가지고 저희가 직접 개발할 생각이 들었습니다.